아무튼 봐. 알았어, 알았어.
어쩌라고.
조사만 해본 거야. 어떤 식에 A에 이와이 제곱을 곱했더니 A에다가 이와이 제곱을 곱했더니 이엑스 네제곱 와이제곱 육엑스 제곱 와이 세제곱이 되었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 평가하지 않는데.
곱한 걸 나눠야지.
나눠.
그럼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이와이 제곱을 나누는 거야. 그럼 얘도 이와이 제곱을 나누고 얘도 이와이 제곱을 나누는 거지. 그러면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사라지지. 그럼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사라져. 누구만 남아? x 네제곱. 이, 이 나누면 삼이지? 와이제곱 나누면 더하기 삼 엑스제곱 y. 그래서 A가 이렇게 남게 되는 거지. 됐어?
네.
이게 A야. 근데 뭘 구하라고? A 나누기 y분의 x제곱.
X제곱
그럼 A 뭐가 돼야 돼? 나누기는 곱하기 x제곱분의 y.
역 Y
A가 누구라고? x 네제곱 삼 엑스제곱 y x제곱분의 y.
삼 와이 Y.
그럼 이게 전개가 되잖아. 그쵸? 아씨, 하나 쓰는데 되게 귀찮네. 이거 암산 안 되나? 아직은?
목소리 왜 이러냐.
목소리 돼요.
됐어? 뭐야. 그럼 여기 x제곱 되고 얘는 사라지죠?
알겠습니다.
그럼 곱하기만 하면 x제곱 y. 그 다음에 x가 다 사라졌죠?
삼
삼 와이 제곱.
제곱.
x제곱 y 더하기 삼 와이 끝! 이게 그냥 답이야. 됐나?